<clears throat> 아, 아무튼 반갑습니다 여러분, 데디타입니다. 제가 어제 휴방을 좀 했죠. 사랑니 때문에 휴방을 좀 했는데 인증을 하래요. 그래서 이제 커뮤니티에 이거 좀 혐오 사진인데 인증까지 다 했습니다. 어제 사랑니를 뺐고요. 어, 사랑니 뺀 김에 충치 제거 그리고 스케일링 다 한꺼번에 했습니다. 그래서 뭐 마취 한 네 번 맞고 충치랑 사랑니 다 뺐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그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김치찜을 먹으면 안 된대. 나 김치찜 존나 먹고 싶었는데 김치찜을 먹으면 안 된대. 그래서 그날 닭죽이랑 삼계탕, 반계탕 시켜 먹었어요. 여기에서 이제 미역국이랑 그 계란 프라이, 이게 전부 다 해서 팔천 원이에요. 지리죠? 아니 내가 여기를 알아버렸어. 여기 칠, 이게 팔천 원이야. 이 정도의 밥을 먹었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은 네, 김치찜 먹었습니다. 아니 먹지 말라잖아 미친놈아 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참아. 자, new build입니다. 네, 집업 세팅이에요. 아마 이게 잘 되면 이게 이제 법사 솔로 그게 될 것 같은데 일단 해보고 아닌 것 같으면 하지 말고. 아니 어제 방송 끄고, 아니 방송도 안 했죠? 생각하면서 어 이거 집업 괜찮을 것 같은데 솔로 해서 개발한 겁니다. 메모장. 자, 자, 편집 진행도 알려드립니다. 박닥 박닥 완성. 어, 미나오 십 퍼센트, 아, 십, 이십 퍼센트 박닥 미완성 박닥 미완성. <clears throat> 뭐? 아니 왜? 하나, 야 원래 다 미완성이었는데 지금 이 정도면은 진척도 존나 많은 거 아니야? 아니, 이 일이나 쉬었으면서 뭐냐라고 하는데 나는 씨발 일 안 해? 대디타이저 부활했다고? 아니 진짜야? 이건 봐야지. 아니 진짜네 씨발. 뭐 하는 사람이냐고요? 네, 비공식으로 내 유튜브 업로드하는 사람.
Jesus! 수고하세요. 아이고.
편집 연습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대디타이저 너 카톡 아이디 좀 줘봐.
아, 근데 진짜 맘 같아서는 법사로 이 명상 들고 싶은데 참는다. 아니, 명상, 명상보다는 비전 보호막이 더 낫지. 어? 야, 워록인데? 어, 이거 워록은 내가 잡을 수 있지 않나? 아니, 심지어 나 주시속도 빨라가지고 이거 워록 녹일 수 있음. 아니, 직업인데 지식은 뭐야 이거라고 하는데 다 생각이 있어서 든 겁니다. 아니, 증명하면 되잖아. 이 킬을 해가지고 증명하면 되죠. 안 돼! 두 대! 세 대! 한 대! 두 대! 컷! 오, 씨발! 아! 자, 바뀐 손도끼 좀 실험하러 왔습니다. 에이! 에이, 헤이, 헤이, 헤이. 워스, 니스 중걸 엄마. 니스 중걸 엄마. 음, 니스 중걸 엄마. 니스 중걸 엄마. 중걸 엄마. 중걸언. Japanese. 윤진. 이런 씨. 가고. 자, 니가 암만 그래도 내가 안 살려주는 건 알지. 원망하지 마라. 살려주면 또 사과방송 켜야 한다. 아니, 이게.